조선 총독부 산하 이 슈다 소키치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한국의 소위 말하는 주류학계란 사람들의 주장이 국사교과서 보면 이게 뭔가 대응하라고 우리가 동북아 역사재단을 만들어 놨더니 거기에 소속된 사람들이 동북공정에 동조하는 글을 버젓이 올려놓고 있는 겁니다. 반갑습니다. 전 오늘 이 자리에서 좀 한국사 그들이 숨긴 진실이란 테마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테마에는 보통 이제 네 가지 소주제가 들어갑니다. 하나는 이제 큰 줄기로 따지면 조선 후기에 노론이란 당파에서 만든 역사관과 그 다음에 일제시대 때 일본 사람들이 만든 식민사관이 아직까지도 우리 역사 속에서 극복되지 못하고 있는 구체적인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 해가지고 그 네 가지를 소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는데, 뭐 하나는 한사군 문제, 또 하나는 삼국사기 초기 기록을 부인하는 삼국사기 초기 기록 불신론이란 문제, 그리고 또 하나는 조선 후기 노론사관이라는 문제와 마지막으로 독립운동사가 왜 우리 그 독립운동사, 특히 그 중에서도 항일무장투쟁사가 우리 역사 속에서 왜 말살되었는가 하는 요 네 가지 주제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여러분 한국 국어교과서에 보면은 한국 근대 소설의 개척자 하면은 누가 나오냐면 이인직 딱 나옵니다. 그리고 혈의누 그러죠. 혈의누, 혈노루 이야기입니다. 벌써 언어 자체가 보세요. 한자로 쓰려면 혈루 하면 맞죠? 피눈물. 한글로 써도 피눈물 하면 맞는데 피와 눈물, 피노 눈물, 일본식으로 쓴 게예요. 이, 이, 이 이인직이 대한제국 망할 때 뭐였냐면 이완용의 비서였습니다. 그래서 이 이인직이 당시 조선 그 통감부 외사국장이던 고마쓰란 인물이 또 자기 일본 유학 시절의 스승인데 이 인물하고 막후 접촉을 해요. 막후 접촉을 해서 일본이 우리나라 멸망시키면은 그 우리 대우는 어떻게 해줄 거냐 하는 이완용의 뜻을 가지고 밀사로 밤중에 몰래 가서 막후 접촉을 합니다. 이 혈의루라는 근대, 우리나라 근대 소설의 효시라는 이 내용이 뭔지 아세요? 청일전쟁 때 청나라 군사가 조선 처녀를 겁탈하려고 하니까 일본군이 구해줬다 이 얘기예요. 근데 이걸 갖다가 해방 이후에도 마치 우리나라 근대 무슨 소설의 효신에, 어? 근대 신문학의 효신에 창시자네 이런 식으로 가르쳐왔지 않습니까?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이 나라 망하고 나서 일본이 칠십육 명에 달하는 조선인들에게 작위와 훈장을 주는데 그 중에 당파 분석할 수 있는 인물이 육십사 명쯤 됩니다. 그 중에 북인이 두 명이고, 북인이 두 명이고, 남, 그 소론이 여섯 명쯤 되고, 나머지 오십육 명이 전부 다 노론이에요. 집권당인 노론이 나라 팔아먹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일제시대 때도 세력을 상당 부분 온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집단은 워낙 시대착오적인 집단이다 보니까 돈은 많은데 산업자본으로 이 전환하는 데는 실패를 합니다. 대신에 돈 많으니까 유학들은 많이 갔어요. 근데 그 결과 학문 권력을 상당히 많이 장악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인직 같은 사람을 갖다가 아주 아주 선각자인 것처럼 이 가르친 구조, 그 다음에 여러분 아주 옛날 이야기 같지만 이 한사군 들어보셨죠? 한사군 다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습니다. 저도 달달 외웠어요. 한사군이 뭡니까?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라는 고조선을 멸망시키고 거기에 세웠다는 저 식민통치기구 아닙니까? 근데 초등학교 때가 한사군 이름을 달달 외워야 됐습니다. 문제 딱 두, 그 중요한 문제 두 개 나와요. 하나는 뭐냐면 다음 중 한사군이 아닌 것은 하죠.
그러면 낙랑, 임둔, 진번, 현도 중에 하나 빼고 부여를 넣든지 뭐 넣으면은 딱 그렇게 맞춰야 됩니다. 또 하나는 다음 중 한사군의 중심지인 낙랑군의 위치는 하면은 평양, 저 어디 만주, 뭐 해주 뭐 이렇게 써놓으면 어디라고 해야 돼요? 평양 딱 써놔야 정답이 되는 거죠. 우리가 한번 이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 한사군이 평양을 중심으로 한 한반도 북부에 있다라고 칩시다. 그거를 초등학생들에게 가르쳐야 됩니까? 그걸 지금 버전으로 바꾸면 조선 총독 이름 외우게 하는 거하고 틀릴 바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 한사군이 한반도 북부에 있었다라는 이 논리가, 이 논리가 당시에 일 차 사료에 비춰보면 맞느냐 하는 이걸 검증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언제부터 그렇게 인식됐느냐. 두 가지 문제점이 있어. 하나는 이 조선시대에 이 사대주의가 강해지면서 이제 기자조선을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기자가 중국에서 왔다라고 하니까 이 사대주의적 유학자들이 나의 정체성을 버리고 우리는 중국과 같다라는 거를 강조하기 위해서 기자를 강조하기 시작하죠. 요게 한 뿌리가 있는데 이거는 조직적으로 진행된 건 아니고, 이게 조직적으로 진행된 거는 일제시대 때 조선총독부 산하 이 슈다 소키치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사학계의 태두라는 두 개의 이병도 박사의 와세다 시절, 와세다 유학 시절의 스승이기도 한데, 이 슈다 소키치가 만든, 슈다 소키치가 조선사 편수에서 만든 이론이 있습니다. 뭐냐면 한반도 북부에는, 한반도를 그려놓으면은 한반도 북부에는 한사군이 있고 한반도 남부에는 임나일본부가 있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사는 위로나 아래로나 전부 다 식민지로 시작했다. 그러니까 지금 일본의 식민지가 된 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니다. 이 논리죠. 그러면서 이 한사군을 갖다가 다 이 한반도 내에 묶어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쓰다 소키치라는 사람이 주장한 게 약 지금으로부터 약간 뭐 그 이 구십 년, 백 년 이쯤 됐죠.
근데 실제로 한사군이 설치된 건 비씨 백팔 년이에요. 서기전 백팔 년. 그러면 쓰다 소키치 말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조사해 보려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당시에 한사군이 설치됐을 당시나 그때와 아주 그 가까운 시기에 편찬된 역사서들은 한사군의 위치를 어디라고 써놓느냐 한번 조사해 봐야 되죠. 자세한 이야기는 그 제가 한국사 그들이 숨긴 진실에 자세히 써놨으니까 그걸 보시도록 하고, 단 그 몇 가지 논리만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예를 들어서 뭐 낙랑군이다 무슨 군이다 하는 그 아래에 여러 속현들이 있습니다. 낙랑군에는 낙랑군이 지금으로 치면 뭐 도 단위고 그 아래 현은 군 단위죠. 이십오 개의 속현이 있는데 그 속현에 대해서 위치를 쓰면 전부 다 뭐라고 쓰냐면 요동에 있다, 요동에 있다, 요동에 있다, 무슨 현 요동에 있다, 무슨 현 요동에 있다, 전부 다 요동에 있다예요. 언제부터, 언제부터 요동이 한반도 내에 들어왔습니까? 당시 사기가 됐던 뭐 한서가 됐던 후한서가 됐던 삼국지가 됐던 고대 중국 사서를 보면 한반도 위치는 전부 다 요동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요동이 언제부터 한반도 내로 들어와 가지고 그 한반도 내로 끌어들였는데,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석주 이상룡이란 분이 만주에 망명해가지고 역사서, 역사에 대한 자기 생각을 써놓은 거 있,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한사군은 만주에 있다 그렇게 돼 있어요. 단재 신채호 선생도 그렇게 주장했고, 그러니까 일제시대 때 두 주장이 있습니다. 하나는 한사군은 저 만주 서쪽에 있었다라고 주장한 뭐 단재 신채호, 백암 박은식, 석주 이상룡, 그 다음에 아까 유해영 육형제 중에 유일하게 살아 돌아온 그 성재 이시영, 이런 분들은 그렇게 주장합니다. 일제시대 때 조선총독부 산하 조선사 편수의 출신들은 다 한사군은 한반도 내에 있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죠. 그런데 중국에서 얼마 전에 뭘 발표했냐면 만리장성이 압록강까지 이어졌다 이렇게 발표했죠. 이게 조금 더 있으면 황해도까지 내려옵니다. 내려오게 돼 있어요. 지금 한국의 소위 말하는 주류학계란 사람들의 주장이 이 만리장성은 이 황해도 수안까지 걸쳐 있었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지금 중국에서, 중국에서 지금 발행하고 있는 이 공식 지도집 보면 황해도 수안까지 끌어다 놨어요. 근데 지금 그렇게 발표하면 우리가 또 격렬하게 반발하고 이 또 역사전쟁이 또 벌어질 것 같으니까 일단 압록강까지만 끌고 온 겁니다. 저 중국 사람들 다 플랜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여기에 맞서라고 만든 기관이 고구려 연구재단이고 그 후신인 동북아 역사재단입니다. 여러분 오늘 집에 가셔가지고 동북아 역사재단 가서 그 누리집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세요. 거기 가보시면 올바른 역사란 항목이 있어요. 거기에 한중관계란 항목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 보면 한사군은 한반도에 있었다. 낙랑군은 평양에 있었다. 이렇게 버젓이 써놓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문제 제기하는 거는 물론 그것이 학자 개인의 소신이면 그렇게 연구할 수 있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동북아 역사재단 같은 데서 근무하면 안 되는 거죠. 동북아 역사재단은 바로 중국의 동북공정이라는 역사 침략에 맞서라고 연간 수백억씩 예산을 지원하는 그 국가기관 아닙니까? 그러면 거기에 속한 사람들은 일제 식민사학자들이 주장했던 한사군은 한반도 내에 있었다라는 주장과 원래 독립운동가들이 주장했던 한사군은 만주에 걸쳐 있었다라는 두 가지 주장이 있으면 어디, 어느 쪽을 택해가지고 그 서술을 해야 됩니까? 제가 왜 한국사 그들이 숨긴 진실이라고 하는 책 제목을 줬는지 이해가 좀 가시죠? 이 문제가 간단한 게 아닌 게 중국에서 결국 주장하는 건, 동북공정에서 주장하는 건 뭐냐면 한강 이북은, 한강 이북은 중국사의 역사 영토였다라는 겁니다. 그 근거가 바로 한사군이에요.